오늘은 헤어지고 힘들어하지 않는 분들의 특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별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밥 한 숟가락 제대로 안 들어가고 잠도 안 오고 계속 뜬 눈으로 지새우게 되고 자꾸 눈물이 앞을 가리고 심지어 우니까 눈도 붓고, 그쵸? 어떻게 그렇게 잘하냐고요? 저도 겪어봤거든요. 벌써 팔 년 전이지만 정말 아마 세상에서 제일 힘들었던 시기가 그 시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시 겪고 싶지 않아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는 그래서 내 상대는 이별을 하고 힘들어할 사람인지 아닐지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 그리고 한편으로 이 힘든 이별을 겪고 있는 여러분이 바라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다시는 이렇게 이별로 아파하지 않는 것, 그거를 바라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이 되실 수 있는 방법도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이 모든 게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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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해할 만한 거 또 하나, 상대분이 이별로 안 힘들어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고 하면 가장 궁금한 거는 저 사람을 내가 힘들게 할 수도 있을까? 라는 부분일 거예요. 사실 이별로 인해서 힘들어하지 않는 사람일 수 있지만 이왕이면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다. 이게 사실 여러분들이 바라시는 걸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한 방법도 같이 알려드릴 거예요. 자, 우선 헤어지고 힘들어하는 사람은 왜 그럴까요? 우리 우선 힘들어하는 사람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안 힘들어하는 사람들은 왜 그런지 이걸 좀 먼저 살펴볼게요. 우선 힘들어하시는 분들의 가장 큰 특징은 그 사람한테 굉장히 의지를 했었다는 거예요. 사실 이별하고 나서도 내가 그 의지를 하고 싶은 마음을 떨쳐버리지 못했기 때문에 미련이 남는 거거든요. 기대면 편하잖아요. 마음도 편하고 여유가 생기니까 웃을 수도 있고 그 시절로 되돌아가려면 내가 네가 필요한 거예요. 하지만 그 사람은 떠나갔죠. 자, 그러면 헤어지고 안 힘든 분들은 그럼 안 기댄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초반이나 중반에 기댔을 수도 있는데 후반에 기대지 않았다. 이게 결론이에요. 뭔가 이유가 있어서 기댈 수가 없었을 거예요. 그러면 대체 어떤 이유들이 이 사람들로 하여금 상대에게 기대지 못하게 만드는가? 이 부분을 다뤄보자고 하면 첫 번째, 상대를 사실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혹은 깊게 사랑하진 않았기 때문에, 이 이유가 가장 대표적인 이유일 거예요. 제가 이별로 아픈 분들의 손을 들어드리고 싶은 이유 중 하나는요, 상대를 정말 깊게 사랑하신다는 부분 때문이에요. 연애라는 게 우리가 완벽할 순 없는 거잖아요. 분명히 인생 일 회차고, 그리고 그 사람과의 연애는 여러분에게 처음일 수 있고, 그 사람과 연애와 재회를 반복했어도 이번 재회는 또 처음 겪는 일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서투를 수 있고 그걸 잘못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진 않아요.
물론 내가 서툴러서 벌어진 결과에 내가 책임을 지는 건 당연한데 서툴렀던 걸 잘못이라고까지는 할 수는 없으니까. 어쨌거나 다시 주제를 원점으로 되돌리자면 사랑하지 않았던 사람 혹은 깊게 사랑하지 않은 사람들은 상대에 대한 기대가 없어요. 기대가 없으니까 실망도 없고 아프지도 않고 이별 또한 쉬운 거고, 그럼 이별을 하고 힘들지 않은 사람 두 번째 특징, 이 관계에는 최선을 다했다는 거. 최선이라는 말이 여러분을 헷갈리게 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그 사람의 노력의 양이 달라지는 걸 봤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 사람은 원래 과거에는 이만큼 할 수 있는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변했는데요? 이거는 최선을 최근엔 다하지 않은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그런데 최선이라는 거는 그 순간순간마다 내가 드릴 수 있는 노력이 그 양과 퀄리티가 매번 달라요. 예를 들어서 내가 마음이 식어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락해주는 거, 이런 것도 노력일 수 있거든요. 그 사람 입장에선 최선인 거예요. 마음이 식어가는 상황에서 내가 그만한 연락이라도 해주는 거. 이걸 최선이 아니라고 할 순 없어요. 어쨌거나 최선을 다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그 이상 더 할 수 있었던 것도 없던 거거든요. 진짜 버틸 때까지 버티다가 이별을 해버린 거기 때문에 그래서 미련이 안 남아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특징은 상대에게 질린 경우. 보통 질리는 경우는 내가 사람 이하로 생각하는 그런 행동들을 상대에게서 봐서 너무나 크게 실망했기 때문에, 혹은 상대가 너무 나한테 숨 쉴 틈을 주지 않고 집착한 경우에, 어떤 경우거나 내가 사람 이하로 생각하는 사람과 나를 숨도 못 쉬게 하는 사람과 같은 시공간에서 오래 버티고 싶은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렇게 질렸는데 헤어졌다면 당연히 홀가분하겠죠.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지막에 알려드리기로 한 팁이 있어요. 이 부분들도 알려드릴 거예요. 집중해주세요. 자, 제가 알려드리기로 한 팁은 두 개였죠. 첫 번째는 다시는 이렇게 이별로 아프지 않는 방법. 두 번째는 헤어지고도 힘들지 않은 그 사람의 마음을 뒤집어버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 다시는 아프지 않는 연애를 하려면 물론 굉장히 다양한 조언을 할 수 있겠지만 그 조언들을 핵심으로 추리고 추려서 알려드리자고 하면은 나랑 네가 함께 행복할 만한 방법을 고민하는 분이 되시라는 거예요. 이걸 하려면 내 거만 주장하시면 안 돼요. 상대분의 주장도 듣고, 그래서 우리가 둘 다 원하는 걸 확인을 한 다음에 이걸 내가 합리적으로 결정을 해서 서로의 행복을 최대한 실현하시는 사람이 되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 상대분은 날 굉장히 아낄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사람이 사실 진짜 흔치 않기 때문이에요. 대부분 자기 것만 주장을 하고 보통은 되게 이기적이거든요.
대부분 그래요. 솔직히 외모나 스펙적으로 나한테 잘 맞는 사람 찾는 거 쉽거든요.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이 생각이 안 짧아야 되는데 장기적인 미래를 못 보고 자기 것만 주장하다가 버림받는단 말이죠. 그리고 한편으로 아 선생님 전 이제 상처받지 않고 싶어서 앞으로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생겨도 전 마음을 다 주지 않을 거예요. 또 이런 말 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거 되게 어린 생각인 건 아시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것 자체가 여러분에게는 사랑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여태 내가 했던 방법대로 했더니 결과가 안 나왔다고 해서 내가 했던 행동을 무조건 정반대로 해본다라는 거는 이거 역시 사실은 생각이 짧은 거긴 하거든요. 우리끼리 서로 잘 해주자 라고 약속을 하는 게 연애잖아요. 그런데 나는 마음을 안 주겠다. 그게 행복한 연애일 거라고 보시나요? 내가 그렇게 상대에게 마음을 안 주고 있을 때 상대는 나를 아낄 것 같나요? 그런 생각이시면 차라리 그냥 연애를 하지 마세요. 자, 사랑을 하되 서로 행복할 방법을 찾으시는 자세를 가지시는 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그것만 하셔도 여러분들은 정말 특별한 사람이 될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미 나한테서 마음이 떠난 사람은 어떻게 다시 마음을 되돌릴까요? 이게 궁금하시죠? 핵심은 사실 바로 앞에 설명을 드렸어요. 자, 여러분은 서로의 행복을 생각하시는 분이셨나요? 아니면 본인의 행복을 충족하기 위해서 움직이시는 분이셨나요? 만약에 내가 서로의 행복을 충분히 고려하고 실제로 실현을 시킬 수 있는 사람이었다고 하면 그분은 그럼 나를 왜 떠났을까요? 내 옆에 있는 게 행복했을 텐데 내 곁에서 행복하지 않은 사람은 떠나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 사람도 행복하고 싶을 수 있잖아요. 자, 혼자서 고민하기엔 선생님 너무 머리가 아픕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어요. 그러면 같이 의논을 해드릴게요. 이 영상 아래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제가 링크 하나 달아놨거든요. 거기다가 상황을 적어가지고 제출을 해주세요. 앞으로도 연애회사 대표 상담사로서 여러분의 다양한 연애와 결혼, 이별, 재회 상황에서의 여러분의 대처력을 한껏 높여드리는 그런 영상들을 많이 만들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고 하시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안녕!